뭐냐? 옷, 옷 파는, 어, 이 빅더블유 쇼핑센터에 웬일로 꽃이다. 봄도 아니고 겨울인데. 우와, 이게 뭐야? 응? 이게 뭐라고 써놨어 여기? 시클라멘. 이거 분명히 꽃값인데 더군다나 십이 불이네. 완전히 화원의 반값이네. 뭐 하자는 거야? 여기는 이십 불. 시클라멘 이건 미니인데 중이 이십 불. 요거는 수선화 십오 불. 여기는 왜 이십 불인데 저거는 십이 불이야? 이게 호접란 삼십오 불. 화원보다 더 싼데? 와, 이거 뭐야? 화원에 대한 이건 도전이야 뭐야? 국화. 국화 이십 불. 이거는 음, 제값인데 시클라멘 저게 왜 저렇게 싸지? 다시 한번. 응? 뭐야? 시클라멘이 왜 싸냐고. 꽃이 지는 것도 아니고. 와, 이렇게. 어? 근데 저기도 있네. 꽃, 꽃을 보고 눈이 반짝였어요. 히아신스도 있고. 튤립, 튤립 어딨어? 튤립, 히아신스를 튤립으로 나왔네. 십이 불, 시클라멘 십오 밀리미터. 음, 흰 꽃으로. 웬일이나 이거 핑크꽃. 응? 음, 히아신스 십이 불. 음, 음, 이게 뭔 일이야. 이거 옷장사가 완전히 이거 화원에 도전하네. 우와, 다들 깜짝 놀라서 꽃에, 어, 눈길을 줘요. 어디 갔나? 여기는 옷을 전문적으로 옷, 아이들 옷, 뭐 신발 다 먹는 거 빼고 다 있는데, 먹는 거 초콜릿 있으니까 먹는 것도 있네. 하하하. 아이들 겨울 부츠. 이건 어린용이에요. 성인용 겨울 부츠. 웬일이나. 아, 튤립 여기 있네. 튤립도 십이 불이라고? 오예. 꽃송이가, 음, 꽃송이가 다섯 개, 이게 십이 불이라고? 아까 저기는 음, 없더니. 아하, 어쩐다. 마음이 갈팡질팡. 헤헤헤.
잠깐. 음, 튤립. 튤립에 히아신스. 아하, 이번 주말에 마더스데이가 있어가지고, 아, 어쩐지. 와, 이거는 완전히 파고드네. 마, 마더스데이가 있어서 꽃 선물하니까 이렇게 튤립, 이렇게, 아, 세상에. 히아신스. 음, 이렇게 히아신스. 향기도 진하고, 구분이고, 이거, 어, 세상에 그래도 이게 뭐 하나에 반값 시켜, 시게 하고 들어오나? 음, 그, 하하하. 하하하. 나는 꽃 욕심 너무 많아서 이거는 안 할까 했는데, 우리 큰딸이 마더스데이인데 <laughs> 지난주에 찜통 사줬는데 그거를 또 사준대요. 그래? 그런 기회니까. 지나면은 안 오는 기회니까. Thank you지요. 음. 오, 너무 예쁘다. 히히히. 마더스데이 선물 이중 삼중으로 받아도 좋아요. 칼빈 클라인 조끼로 올
이중, 삼중. 하이라이트야, 이중, 삼중.
이중 삼중 <laughs> 올겨울은 조끼로. 음, 디자인도 이쁘고 주머니가 있어서 딱 좋아요. 애들 있으면은 주머니가 있어야 돼. 뭐든지 전화도 들어가게 크게. 오, good. Thank you. Thank you 딸들아. <laughs>